자, 육급이 배정한자 다음 보겠습니다. 다음은 이할리, 예, 이할리. 그래, 벼화가 있겠습니다. 벼화가 있고, 그, 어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선칼도, 칼도가 있다면은 요거는 이제 선칼도라 한다 합니다. 그래, 요 벼화는 그래 이제 곡식이 익어서 그 고기를 숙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 한다 합니다. 그래, 벼화. 그래, 벼나 곡식 같은 거 벨 때 날카로운 것으로 벤다 해서 이제 원래의 뜻은 날카롭다라는 뜻이었다 합니다. 그래서 날카로울 리. 예를 들자면 예리하다 할 때, 그래, 날카로울 리에 날카로울 리 할 때, 요렇게 날카롭다는 뜻이었는데, 그런, 그래, 곡식을 벨 때 날카로운 것으로 베면은 편리하니까, 아, 그래서 이거 편리하다는 뜻도 있다 합니다. 그래서 요것은 이제 편할 편 해가지고 편리하다. 그런데 이제 그렇게 편리한, 편리하니까 또 결국은 사람의 삶에 이롭대서 그래서 이롭다는 뜻까지 나왔다 합니다. 근데 요즘은 이제 이롭다의 뜻으로 거의 많이 쓰이겠습니다. 예전에는 이로울리라고도 많이 외웠는데 이제, 이제 또 대표 후놈이 이할리라고 이렇게도 또 나와 있네요. 그 이할리, 이롭다. 자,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? 어, 유리하냐 불리하냐 할 때 그래 유리, 불리 이게 들어가겠습니다. 음. 또는 이익이 났냐 이익이 안 났냐 할 때 그래 이익에 들어가겠습니다. 이익. 그래서 이익이 서로 부딪힐 때는 이익상충 이렇게 한답니다. 그래 서로상 그래 부딪힐 충 또는 찌를 충 그래 이익상충. 자, 그 다음 이제 요, 요 이할리가 들어가는 낱말 중에서 이제 요런 게 있다 합니다. 여기 어 그래 나무가 있으면 요것은 배, 배나무 할 때 그 배리라고 한답니다. 배리. 그래서 이화 같으면 배꽃이고 이화여자대학교 요래 쓴다 합니다. 자, 이할리. 자, 이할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